안녕하세요. 발컨TV입니다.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엔딩을 보고 각종 수집 이벤트까지 모두 완료했는데 미니게임을 제대로 즐겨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낚시부터 완벽하게 클리어하기 위해 날 잡고 플레이했는데 가장 큰 물고기인 주인은 최대 160cm대까지 잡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전 정신이 생겨 바로 낚시터로 향했습니다. 목표는 160cm 이상의 대물! 맵의 마을 북서쪽으로 가면 낚시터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낚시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 버튼을 눌러 물에 루어를 던지는데 이때 A 버튼을 길게 누를수록 멀리 날아갑니다. 이후 왼쪽 스틱을 사용해 물고기 쪽으로 루어를 보내면 물고기가 입질을 합니다. 물고기는 루어를 몇 번 찌르면서 간을 보는데 루어를 딱 물면 A 버튼을 연타해 잡으면 됩니다. 물론 작은 물고기만 해당하는 내용으로 다른 종류의 물고기를 잡을 때는 공략법이 다릅니다. 다양한 물고기를 잡기 전 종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낚시터에는 총 5종류의 물고기가 있는데 처음에는 작은 물고기와 큰 물고기만 잡을 수 있습니다. 던전을 클리어하면 뽀꾸뽀꾸, 징오징오, 주인이 차례로 개방됩니다. 작은 물고기는 10에서 30cm, 큰 물고기는 60에서 80cm, 뽀꾸뽀꾸는 40에서 70cm, 징오징오는 80에서 110cm, 주인은 140에서 160cm까지 잡을 수 있는데 오늘의 목표는 단연 주인 160cm 이상입니다. 그렇다고 낚시 보상을 빼면 섭하겠죠? 물고기를 처음으로 잡을 경우 하트 조각 큰 물고기를 잡으면 조금 무거운 루어, 뽀꾸뽀꾸를 잡으면 비밀의 소라 껍데기, 징오징오를 잡으면 무거운 루어, 주인을 잡으면 페널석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 50cm 이상 물고기는 하트 조각, 100cm 이상 물고기는 비밀의 소라 껍데기, 150cm 이상 물고기는 페널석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루어는 세 종류가 있는데 얕은 곳의 물고기용으로 가벼운 루어, 깊은 곳의 물고기용으로 조금 무거운 루어, 아주 깊은 곳의 물고기용으로 무거운 루어가 있습니다. 주인 160cm 이상의 물고기를 잡을 예정이기 때문에 무거운 루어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서두에 말했듯이 작은 물고기는 루어를 무는 즉시 A 버튼을 연타하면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큰 물고기부터 방법이 다른데 낚싯줄을 잡아당길 때는 가만히 있다가 물고기가 쳐다보면 그때 A 버튼을 연타해야 잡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도망가요.
뽀꾸뽀꾸는 수면 위로 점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가만히 있다가 쳐다보면 그때 A 버튼을 연타하면 됩니다. 징오징어의 경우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위로 올라갈 때만 가만히 있다가 아래로 내려갈 때 A 버튼을 연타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인을 잡을 때는 큰 물고기 잡는 법과 똑같습니다만 힘이 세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운 거리에서 잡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낚시를 한다면 바닥에 요정의 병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루어를 가까이 놓으면 자동으로 잡히는데 잡아당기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물고기가 있으면 방해를 하는데 여러 번 시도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물고기가 방해가 된다면 모두 잡거나 낚싯대 줄을 끊어 도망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유롭게 낚시를 하다 보니 다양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목표인 주인 160cm 이상만 잡으면 되는데 나타나지 않는다면 낚시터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됩니다. 뽀꾸뽀꾸, 징오징오, 주인이 있을 경우 낚시터가 반짝이기 때문에 다른 행동을 하다가도 낚시터가 반짝이면 낚싯대를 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계속해서 낚시터를 나갔다 들어왔다를 반복해서 큰 물고기, 뽀꾸뽀꾸, 징오징어를 목표로 한 크기를 잡았는데 주인은 정말 150cm 잡기도 어려웠습니다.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는데 포기할까 하는 순간 1시간 만에 164.20cm 주인을 잡았습니다. 몇 시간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확실히 낚시 콘텐츠는 어떤 게임이든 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의 낚시 미니게임을 안 해보셨다면 지금 당장 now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꿀잼 보장합니다.